아닌 것 같아.
아. 한복은 공짜인가? 그치? 어? 신기하다.
오늘 번호가 뭐지?
어? 대박.
나 경복궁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와봐.
헉! 이거 진짜 좀 예뻐. 어.
이거 좀 펄럭거리네.
<laughs> 너무 펄럭거리는데. 아. 말해줘, 지금 상황을. 어? 지금 상황을 말해줘.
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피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리고 게다가 빗방울이 <laughs> 점점 붉어지고 있어요.
점점 붉어지고 있어요. 어? 8시부터 9시까지가 왜 안 나오는 거지? <laughs> 똑같다는 건가?
어, 안 돼.
소수로 한 30명씩 이렇게.
나도.
<laughs> 자, 여러분 여기 와서 사진 찍으시고.
진짜.
<laughs> 이건 뭐
예쁘다, 근데 진짜. 그니까. 아, 근데 저게 진짜 응? 이 나무 찍는 게.
딱 가리네, 딱 가려. 너무.
사람들이, 사람을 가리면 <laughs> 이렇게,
근데 이게 우산 때문에. 아, 이게 우산만 아니었네.
어떡해?
이따 저기 가서 그러면 찍자.
그래야겠어. 이거 어떻게 사람들을 다 모자이크하지?
모자이크? 마스크 쓰고 있어도 모자이크 해야 되나?
혹시 몰라가지고. 근데 뭐 내 유튜브로 사람들이 그 정도로 보진 않지만. 응? <laughs> 갑자기? 너 약간 출연해줄래? 내 브이로그에?
어떻게? 구경하는 사람
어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 야, 진짜 멋있어, 지원아. <laughs> 화보 찍는 사람 같아. 아.
이게 맞나?
기다려봐. 나의 후레쉬를 이용해서.
응. 나,
<laughs> 너무 밝은데? 약간 살짝 예쁜 조명. <laughs> 아닌 것 같아.
망한 유튜브 같아, 우리. 어떡해? 아이고.
약간 여기서 같이 볼까?
응.
후광.
<laughs> 약간 이런 느낌 맞나?
아니면? 아, 잠깐만, 내 얼굴 너무 적나라하게 나왔어. 아, 마스크 써야 되는 거지? 내 마스크 쓸게.
나 마스크 벗어 어떡해.
벗어?
<laughs> 밑에 해보자. 이거 사진 찍는 거다?
진짜?
응.
아, 너무 싫어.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 어때?
어때? 이런 느낌.
아니, 약간 우리를 너 눈 괜찮아?
어. 근데 이런 느낌.
약간 여기서
아, 이거 찍고 싶다.
가로? 근데 이거 내 손 아닌데? 네 손.
뭐야, 내
뭐가 비치는 자기 손 지금.
손 아니었어.
싸이 콘서트 같은.
가보. 막차 때문에 갔나?
여기서 찍어줄게, 수지야. 아, 저거 술 마시러 가네.
막차 할 리가 없어, 그치?
2차로 가.
<laughs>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바닥 같지? 물 같지가 않지?
오, 뭐야? 그니까. 내가 저 사람 말 들어보는데.
응.
야, 이게 밝기가 멈춰. 나도 소리가 되네? 미쳤냐?
응?
이렇게 하면 잘 나온다.
<laughs> 이 빗소리가!
이렇게 뛰어타서.
진짜!
하나, 둘,
야, 왜 빗소리, 지원아, 빗소리가 거의.
대박이야.
빗소리, 아! <laughs> 지원아, 우리 얼마 주고 여기 들어왔지?
3,000원.
우리 3,000원에 이 여기만 <laughs> 찍었냐?
저기서 사극 진짜 어? <laughs> 아, 이걸 어떡하지? 짠! 아, 비를 맞겠어. <laughs> 인증샷.
약간 우산으로 가렸다가 이렇게 짠 보여주는 걸로 할까?
좋아.
이렇게 가렸다가?
하나, 너 나와봐.
어, 나와?
응. 하나, 둘, 셋. 짠! <laughs>
아, 비 안 그치네?
와, 비 너무 많이 와. 대박이야. 근데 여긴 이쁘니까. 어머머머, 어떡해. 비 너무 많이 와. 대박이야, 대박이야. 안 돼, 내 흰 신발. 내 우산. 어머, 잠깐만.
기사님 이거 광화문 다치거든요. 광화문 다쳐요.